엄마.
어?
오. 오. 피나또. 곰돌이 해야 돼. 곰돌이가 이런 색깔이네. 아, 이 색깔이야. 이 색깔이야.
<laughs> 볼터치 해줬어요?
이 색깔이야. 아, 이 색깔에 살짝 다 칠해.
귀여워.
칠하고 나중에 검정 색깔로 하면 돼. 이렇게?
아, 오늘 아이스티 맛있는데. 아이스티.
어디 놔둬?
레몬 먹는 아기.
어?
버려.
여기 올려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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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
야, 그거 빨아물어.
깨알같이. 자, 먹고 손하고 하, 하라.
레몬 또 먹을 거잖아. 하나 더 먹어. 먹고 손 씻어.
아, 언제 다 했나? 다 했나? 빠른데.
다 했어? 난 지금 눈 한 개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번져서?
응. 지금 하얀 색깔로 살리고 있.
레몬 하나 뜯어 먹어. 마저 뜯어 먹어.
이게 확실히 남자와 여자의 차이고. 백마탱이고, 은준아. 찢어가지고, 아, 맞네.
치지 마.
안경해야 된다.
왜?
하얀색으로 다 칠한다며.
아니, 안 칠할 거야. 난 눈, 눈에 살짝 거칠만 좀 칠해. 아, 검정색 입도 해야 돼. 아, 잠시만. 난 할 수 있다. 엑셀을 먼저 연습해볼게. 난 할 수 있어. 오, 잠깐.
응, 니 여기 제일 여기 안 번진디.
맛있어?
괜찮아, 지우개가 지우는데. 왼쪽 손으로
왜 아우셔? <laughs> 아우셨어?
지우개를 이게 딱 하고 있을까, 이렇게?
어, 잘하네, 잘하네.
으셔?
오, 오, 성공, 성공, 성공.
먹는 거 아니야.
오, 그 성공, 성공.
먹는 거 아니야.
나 몬스터가 아닌가 봐.
<laughs>
아빠 봐봐.
보여줘, 엄마.
끝났다. 내가 더 잘했지.
둘 다 잘했어. 은준이 음료수 좀 마셔.
잘 그렸는데.
응.
예뻐.
준아, 옷이 왜 이렇게 더러워, 너.
이게 나야. 엄청 진한 색으로.
와, 잘한다.
네. 이제 얘 당근.
응. 은준아, 밖에 나가서 저기, 저기 멍멍이랑 놀아. 멍멍이랑 놀아.
별 수 없어.
왜? 왜 놀 수 없어?
뭐라고? 너무 잔다.
멍멍이 자? 맞네. <laughs> 멍멍이 자네.
됐. 당근 됐고.
잘하는데?
하트. 하트 무슨 색깔 하지? 하늘색 할까? 하늘색.
이 하늘색도 있어.
응, 그, 그걸로 밑색을 칠해야 돼.
사탕은 아니에요? 이것도 연한 색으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그죠?
음, 은준이.
연한 색깔로 이렇게 다 가득 안 채워도 되니까 이렇게 풀밭 같은 건 더 많이 해도 예쁠 것 같은데?
엄마 해줄까? 몰라. 얼굴에 왜 이렇게 많이 묻어있어?
보자. 보자.
화장실 갔다 와, 화장실.
아바이 뭐야?
엄마, 이렇게 하면 왜 음료수가 안 떨어지게?
여기 이렇게 막고 있어서.
아닌데 밑에 이렇게 뚫려 있는데?
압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
저희 다
포장할까? 보자. 오, 예쁘네. 이게 다 말 없애버릴까? 이걸로 있지. 이렇게 좀 덧칠하고, 응? 덧칠하고 있어.
아니. 아가 정말.
그냥 먹 그냥 바로 이렇게 하면 돼.
다 덧칠했어요. 이거 잘 안 지워진다. 덧칠해도.
잘했는데?
이거 우리 잔디밭에 가서 사진 찍을까? 이거 두 개 놔두고. 누나랑 같이 찍을래? 따로 찍을래? 따로 찍을래? 위에서 이렇게 찍을 수 있겠어? 화면 파랗지?
아, 그 블루 라이트 차단 그거여가지고.
아, 이렇게 위에서 바로 찍어봐봐.
아, 왜 안
됐다. 보자.
은지 뭐해?
<laughs> 앱 찾고. 일로 와봐봐. 이렇게 다리 좀 벌리고. 이거 발 안 나오게. 발 나오잖아. 그지? 만약에 발 나오고 싶으면 요거 레고 발 있지? 이렇게 넣어. 잠깐만요. 화면.
어, 사진도 브이로그 같은 거 사는 거야?
손.
따로 따로.
손 줬어, 아까?
응.
해볼까? 손?
뭐요?
손?
같이 다니지?
손? 어, 준다, 준다.
뭐?
손 준다, 손 준다, 손 준다. 손?
와, 간식 안 주면 안 주는데.
어, 손 주, 손 주네. 손?
손.
손?
귀여워. 줄라 말라.
<laughs> 손, 아!
팔이 짧아서 안 돼.
은지야, 니 가까이 가지고 니 좋은갑다.
응. <laughs>
팔이 짧아서.
착하다.
귀여워.
순하네, 그치?
응.
엄마 강아지 알레르기 있다면서 왜 이렇게 가까워?
응.
손?
저. 엄마, 아빠 좋은가 봐.
아니야, 엄마한테 가려 하는데 지금 제가
아빠.
<laughs> 그래?
무서워.
손? 봐봐, 주잖아.
응, 주네.
주잖아.
응.
엄마한테 완전 잘 줘. 어. <laughs>
도망가. 손.
엄마한테만 주는데?
한 개도 안 주는데.
<laughs>
둘이 같이 찍어도 돼. 이건 은준이. 나 이름 알았다?
은준이 거 받아. 은준이.
아, 너는 은유야? 예쁘다.
안녕.
근데 울어.
아이고. <laughs>
나 우리 다음에 또 오자.
또 오자고 여기?
응.
좋아?
응. 다음에 다른 그림 그리러 올래.
다른 그림 그리러 또 온다고?
응.
나는, 나는 그림 그리기는 싫어.
<laughs> 그림 그리기는 싫어? 강아지랑 놀러 올 거야 그러면?
응. 그리고 엄마, 입양하면 되잖아, 입양.
응? <laughs> 입양, 입양이고 뭐고 가네.
엄마, 바로
우리는 키울 만한 조건이 안 돼.
할아버지, 아니, 할머니.
그 할머니 보고 키우라 그러자 그럼. 어때?
할머니한테 보낼게.
<laughs> 할머니 전화할 거야? 자, 이제 타 빨리 차. 어우, 저 송진가루 봐 차에.
엄마는 뭐 차에 타는 거
얘들아, 엄마 엄마 봐봐. 얘들아, 엄마 봐봐. <laughs> 잤다. 아, 오늘 장원영이야? <laughs> 아이고, 애기, 애기.
골키퍼다.
응? 골키퍼? 아, 맞네. 포항, 포항팀 골키퍼네. 언제 포항팀 응원해야 돼.
예?
우리 포항이니까.
엄마 음료 콜라.
은영 콜라.
은준이는?
가서 보고 다 되면 다 섞을 수 있으면 다 섞고 싶대.
그래?
어, 맛없겠어.
우리는 포항팀이야. 삼촌이 포항 옷 사올 거야.
그럼 포항이란 다른 축구.
다른 팀은 서울이야.
엄마는?
우리 부산이잖아.
엄마 포항이, 나는 포항이지.
그래도 서울을 더 좋아하잖아.
아니다. 난 포항도 좋아하지. 나는, 나는 원래 포항 사람인데.
도시는 서울을 더 좋아하잖아. 이 도시는 서울 제일 좋아하잖아.
아니야.
엄마, 나도 엄마랑 똑같이 먹을래.
어?
그럼 니 다음에 태어나면 서울 여자로 태어날 거가 포항 여자로 태어날 거야?
아. <laughs> 서울 여자. <laughs>
서 엄마 엄마 서울티.
은준아? 은준아? 포항 선수들이야, 포항 선수.
나는 감정생. 엄마, 서울 밭에서 부르고 있는 거 같아. 아니, 엄마,
은주야, 은주랑 아리 간다.
포항팀이 밀려난
여기가 서울 골대지. 여, 여기가 포항 골대고.
포항이 밀렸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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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지나고 포항팀인데 찰 거야. 전반 경기가 힘들면 누가 제일 가는 거야? 골 넣었어.
오, 아니, 들어갈 뻔했어. 밖으로 나가버렸어.
다행이야.
진짜?
머리
밑에서 저 사람이 약간 곰돌이가 입고 있는 옷 입고 있는 사람 이십육 번. 곰돌이 옷인데 저, 저 사람이야.
옛날에 여기서 들어가면 이제 큰일 나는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갈 것 같아.
어, 안 돼, 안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 막았다, 막았다. 와! 막았다, 막았다. 두 번 연속 막았어.
왜 자꾸 나가요?
<laughs> 그렇게 아픈 척 해야 돼?
너무 안 되는데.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인사이드로 차면 밑으로 그냥 쓸려나가고 그럼 잡잖아.
응.
그 발가락으로 차면 진짜 위로 가고 발등으로 차면 발리슛처럼 가. 나 안 근데 안 될 때도 있고 될 때도 있고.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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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로 차면 아예 그냥 위로 가가지고 골 넣어.
응. 응.
하면 내
축구본에서 파리가 있었고 여기에도 파리가 있어.
날이 더워지면서 파리가 이제.
아니 파리가 어떻게? 아, 나 요즘 아까 무슨 생각이?
오.
기름 튄다, 조심해.
이상해.
님 뭐 하는데 님은? 님 뭐 하세요?
와사비 깰러.
아니 님은 고기가 없는데 뭐랑 먹고 있노 지금?
아빠 반만 잘라줄게 그러면. 니 너무 기, 크다 하니까.
고기 되면 고기랑 뭐라.
알겠다. 음.
아, 못생긴 표정 하지 마.
이제 은유 잘라.
맞아.
아니, 너무 먹으라고. 이리 갖고 오지 말고.
아니, 퍼, 퍼달라고.
수준이 요리 네가 알아서 퍼 먹어야지.
옥수수, 옥수수만 좀 퍼달라고.
니는 옥수수, 아빠는 이게 더 맛있는데. 그럼 니랑 내랑 같이 먹으면 이거 다 없어지겠다.
아, 열 없어.
아빠는 이게 더 맛있어.
은유야, 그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끝에를 잡고 여기서부터 잘라야지.
아빠 이게 더 맛있어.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잡아.
빨리 해봐.
응? 오케이.
아, 왜 속도가 느려?
탔는데.
잘하고 있어,
얘를 잘라, 언니야, 얘. 얘 잘라.
나 자를게요.
그리고 알았어, 알았어, 잘라서 이렇게
얘 잘라, 얘. 얘 끝에 잡고.
나 끝에를 닫고 끝에 닫고 끝에부터 자르기.
끝에를 잡고 끝에서부터 자르는 거야. 어.
가위를 더 넣어봐봐. 이제 가위를 어.
이런 거?
그래, 빨리 돌려, 돌려, 저, 고기 돌려, 그.
어. 우리 어, 어, 언니가 집에서 다 처먹어도 되겠다. 응? 언니.
누나가 구운 맛이 어떤지 볼까?
아, 돼지고기를 그렇게 안 익혀도 돼. 그리고 꼭 그렇게 안 익어도 된대.
엄마, 어, 엄마, 엄마, 누나가 구운 거잖아.
응, 누나 갖고 온 거 먹어봐.
먹어볼게.
이거 없나?
아, 아, 왜 이렇게 튀겨요? 제 사장님.
어, 기름, 기름, 기름이 원래.
엄마, 많이 구우면 좀 질겨?
응.
어쩐지 너무 질기더라.
자, 이거 먹어, 이거.
야, 뭐야?
하나도 안 질기다.
뭐, 맥주, 맥주 한잔 하지 마.
튀기다.
하나도 안 질기다.
튀기다.
몇, 몇 개 줘.
아, 불이 너무 센가?
응.
이거 뭔가 그거.
아따, 아따, 아따.
여보, 엄마 없네.
어? 왜?
엄마.
아, 내랑 먹자.
근데 아, 많이.
음, 잘하네.
아따.
이게 몇 인분이야?
삼 인분. 기름이 튀기지.
아빠 할까?
잘랐어.
삼 인분.